깊은 휴식을 향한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명상에서 가치를 찾으신다면 이 채널을 지원해 주세요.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이 동영상에 좋아요를 누른 후 경험에 대한 댓글을 남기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세요. 귀하의 지원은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차분한 콘텐츠를 계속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가이드 명상 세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날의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평화와 만족의 순간을 찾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명상은 일상생활의 기쁨을 재발견하고 내면의 평온함을 조성하도록 돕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그러니 편안한 자세를 찾아 심호흡을 하며 함께 여행을 떠나보자. 이 명상에 익숙해지면 주변 환경이 사라지도록 하십시오. 평온함과 행복을 구현하는 장소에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햇빛이 비치는 초원, 평화로운 해변, 또는 좋아하는 공원의 조용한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을 감싸고 마음을 진정시키고 영혼을 달래주는 이 장소의 고요함을 느껴보세요. 잠시 시간을 내어 삶의 단순한 기쁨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터질 듯한 웃음, 따뜻한 포옹의 편안함, 또는 잘 수행한 일에 대한 조용한 만족감을 느꼈던 때를 기억하십시오. 이 순간을 즐기며 만족감과 기쁨으로 가득 차도록 하십시오. 이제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평화로움과 긍정적인 마음을 그려보세요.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걱정이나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숨을 쉴 때마다 어깨에서 무거운 짐이 내려오는 것처럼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주의를 현재로 옮겨보세요. 호흡의 부드러운 리듬, 피부에 닿는 옷의 부드러움, 배경의 미묘한 소리 등 주변의 감각을 관찰하세요. 이 순간 당신은 안정되고 평화로워집니다. 당신의 삶에서 당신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사람들과 경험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의 얼굴을 시각화하고 그들의 웃음을 기억하고 함께 나눈 순간의 따뜻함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에서 이러한 축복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십시오. 이제 당신의 마음에서 나오는 따뜻하고 황금빛 빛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빛은 사랑, 기쁨, 긍정을 나타냅니다. 그것이 당신의 몸 전체에 퍼져 모든 세포를 빛나는 에너지로 채우는 것을 보십시오. 행복과 따뜻함으로 빛나는 자신을 느껴보세요. 이 빛이 계속 확장되면서 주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손을 뻗어 기쁨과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상상해 보세요. 귀하의 지역사회, 귀하의 도시, 전 세계로 확장되는 것을 확인하십시오. 이 광대한 행복과 사랑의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음을 느껴보세요. 이제 당신이 직면하고 있는 어려움이나 어려움을 부드럽게 마음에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들을 곰곰이 생각하는 대신에 그들이 이 빛에 의해 진정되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러한 도전을 성장과 배움의 기회로 여기고 차분한 자신감을 가지고 접근하십시오. 기쁨과 유대감을 느끼며 몇 번 더 심호흡을 해보세요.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이 행복의 장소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천천히 당신의 인식을 당신의 주변 환경으로 되돌리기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있는 방, 당신이 앉아 있는 표면, 주변의 소리를 주목하세요. 잠시 몸을 스트레칭하여 활력과 상쾌함을 느껴보세요. 눈을 뜨면 이 기쁨과 평온함을 느껴보세요. 행복은 언제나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에 있으며 필요할 때마다 이를 활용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묵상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쁨은 언제나 가까이에 있으며 매일 잠시 시간을 내어 기쁨과 연결함으로써 전반적인 웰빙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당신이 키운 평화와 행복을 일상생활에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번까지 건강 조심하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